와인을 받았어요.
예.
그러면 뭐 저 같은 경우는 아무나 <laughs> 이렇게 두는데 보관도 좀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실은 와인 보관은 집에 최소한 요새 그 와인 셀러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냉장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은 12병짜리, 20병짜리 이렇게 나와요.
네. 네.
30병짜리도 있고. 근데 보통 보관이 한 병 보관할 수 있는 게 10,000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20병짜리를 보관한다면 20만 원이면 돼요.
음. 어.
조그마한 것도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콘센트만 딱 꽂으면 됩니다.
네네네. 네.
그런 걸 와인 냉장고에 보관하면 되는데, 와인 냉장고 없다.
네.
그럴 때는 보관하는 방법은 보통 아파트에 요새 다 사시잖아요.
그렇죠.
아파트에 보면은 뒤에 베란다 있잖아요.
베란다 쪽에. 네.
예, 뒤에 베란다. 앞에 말고 뒤에 그 세탁기 같은 거 놓는 데 있죠.
뒷베란다. 네네. 네네네네.
그럼 가면은 이렇게 세면으로 해서 좀 음지 365일 햇빛이 안 들어오는 데 있잖아요.
네. 음.
예, 거기다가 밑에 뭐 박스나 뭐 안 쓰는 담요나 이런 거 있으면 그걸 겹쳐서 와인을 누여서 놔두면은 아마 뭐 한 1, 2년 놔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게 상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와인이.
와인이 상합니다.
아, 상하나요?
예, 근데 사실은 보통 와인을 가져가서 현관에 그 장식장에다 세워놓는다든지 그냥 일반 냉장고에다가 놔두면 제가 볼 때는 한 이틀부터 상하기 시작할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상한다는 얘기는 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 아닌가요?
상한 거 먹어도 되죠.
아, 먹어도 되는 건가요?
예, 왜냐하면 술이기 때문에 죽지는 않습니다.
네.
<laughs> 그게 와인이 원래 사기 전 살 때보다 시어지거나 땄을 때 곰팡이 냄새가 나거나 그러면 그게 좀 상한 건데, 그 정도 갖고 뭐 배탈이 나거나 죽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음, 네. 네. 아, 어차피 숙성되는 거니까.
그 안에 알코올이 있으니까. 숙성이 과숙성이 되는 거죠.
과숙성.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집에 만약에 그 와인, 네, 네.
제일로 잘 상하는 게 거실에 베란다에 놔두면 최고 일찍 상합니다.
뜨거우니까.
예, 왜냐면은 이 뜨거웠다 차가웠다 하잖아요.
네. 아,
그리고 여름보다 겨울에 더 많이 상합니다.
보일러 때문에.
보일러 때문에.
그렇군요. 아, 일단 집에 있는 가장 음지에, <laughs> 햇빛이 되지 않는 음지에다가, 네, 밖에 음지에다가 두시고, 밑에 수건 깔아놓고, 네, 박스 깔아놓고, 누여놓고, 아,
네. 밖에 수건이나 박스 깔아서 누여놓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진동도 없고 누여져 있으니까 코르크가 와인의 촉촉이 적고, 예, 그다음에 온도 변화가 별로 없으니까 온도의 그 차이, distance 차이에 따라서 변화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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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령 뭐 10도에서 30도 왔다 갔다 하면 바로 상하는 거죠. 예.
아.